발리여행 세 번째 숙소 인터컨티넨탈. 와, 로비 무슨 일이야?
음, 동상 진짜 크다. 끝도 없어. 인도네시아풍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체크인할 때 팁.
체크아웃하는 곳이고, 여기가 체크인하는 곳. 웰컴드링크 진짜 맛.
전통악기 연주 중이었어요.
조식 먹는 공간. 헉, 너무 좋아 보여.
아침 조식 레스토랑이 두 군데 있어요. 체크인할 때 들어보니까 방을 업그레이드 해줬대요.
좋아.
Duplex room으로. 네, 업그레이드 해줘서 좋긴 좋은데 저는 이 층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오.
전에 이 층 전원주택에서 한 달 살기 해본 이후로 이 층 집에 대한 로망이 없어졌어요.
오. 애기들 혼자 못 가게 이렇게 막아두는 것. 서랍인 줄 알았는데 꺼내면 의자. 신기하다.
이 층에 드레스룸 있고 화장실 있고 좋긴 좋은데 환기가 잘 안 됐어요. 약간 습한 냄새랑 모기가 좀 많았어요.
이 화장대.
인테리어나 어메니티, 소품들이 다 고급스러워요.
헉, 멋있다.
샤워기 필터 꼭 가져가세요. Welcome fruit랑 초콜릿 가져다 줬어요. 와, 퀄리티 봐. 뭔가 회의하면 세팅 다 안 된 것 같은데?
오, 컵. 아무것도 없고 여긴 컵.
싱아라자 라운지 가면 음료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 잠시 후에 다뤄볼게요.
실은 두 개. 약간 해리포터.
계단 및 벽장 공간이 충분히 넓어서 캐리어 정리하기 좋았어요. 아, 테라스 view 살짝 아쉬운데?
연못 view.
리조트의 꽃 수영장 구경하러 가볼까요?
그래?
여기는 sunbed에 그늘이 많아서 좋다.
사진 진짜 잘 나와.
그리고 여기는 main pool.
저기 풀 바에서 음료수 꼭 먹어야 돼. 야, 바로 나가면 바로 바다. 헉, 너무 멋있다. 여기 무슨 하와이처럼 생겼어. 발리 놀이터.
리조트 바로 앞에는 짐바란 비치예요.
오, 진짜 좋다.
싱아라자 라운지가 무제한 이용 가능해서 가보려고요.
인터컨티넨탈에 라운지가 세 개나 있는데 클럽 라운지는 클럽룸 이용하는 사람들이 가는 더 고급진 곳이래요. 사야나 라운지는 누구나 이용 가능한 departure 라운지인데 체크아웃하고 시간 남을 때 이용하는 곳이래요.
리조트. 야외 자리도 많아. 응?
제가 이용했던 싱아라자 라운지는 과일, 쿠키, 음료가 언제든지 이용 가능했고요.
여기 오면 이런 게 있어요.
두 시부터는 에프터눈 티 타임, 다섯 시부터는 happy hour time으로 샴페인, 와인, 술이 제공돼요.
좋은데? 너무 괜찮다 이거. 응?
여긴 특히 초코 쿠키가 맛있었답니다.
와인도 있어요. 화이트 와인이랑 레드 와인이랑.
조식 먹는 곳은 두 곳인데 따만기타와 짐바란 가든이 있고요.
아침 먹는 공간.
따만기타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별로 없는 짐바란 가든으로 조식 먹으러 왔어요. 음, 근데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
빌딩 예쁘다. 옆에는 수영장.
짐바란 가든 메뉴 살펴볼게요.
딤섬.
핑크색 인도네시아 디저트는 떡 식감과 비슷했어요.
엄청 맛있어. 음, dragon fruit 스무디.
너무 짜. 다음날 조식 먹으러 따만기타 왔어요. 여기는 확실히 사람이 많네. 비교해드릴게요. 우선 인도 요리 코너가 있네.
키즈 코너.
전체적으로 짐바란 가든보다 요리 가짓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메뉴는 비슷하고요.
어, 조금 더 있는 것 같은. 주스 종류도 많고.
메뉴가 거의 비슷하네. 근데 여긴 김치 있어요.
음, 먹어.
발리에서 일주일 넘게 있으니까 한식이 진짜 땡겨요. 발리 와서 스무디볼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따만기타는 테이블 주문 메뉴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더 좋네. 왜 사람 많은지 알겠다.
우와, 맛있어 보인다. 와, 아주 멋있어. 어머, 쟤 수컷 맞네. 야야야야야.
인터컨티넨탈 발리에 공작새가 살고 있거든요.
펴 있어. 우와, <gasps> 엄청 예뻐.
인도에서 온 공작새인데 아주 가끔 저렇게 꼬리를 편대요.
이야, 진짜 멋있다. 나 이렇게 다 핀 거 처음 봐.
네. 아름다워. 어머, 너무 예쁘다. 예뻐.
제가 여잔가 보다.
아, 얘가 남자야. 어머, 와.
나 공작새 키우고 싶다.
와, 진짜 멋있다. 약간 모양이 하트 모양 같아. 아, 어머머머, 세상에. 암컷 왔어. 저 암컷 되게 도도한데?
호텔 직원도 가끔 본다는데 행운이었어요.
아,
그리고 스파 울루와뜨 자쿠지가 투숙객들에게 무료래요. 저녁 열 시까지 이용 가능하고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쭉쭉쭉 들어가는데.
스파 울루와뜨 간판 지나서 한참 들어가고 중간에 헬스장 있어요.
음, 고급진 이 분위기.
수영복 챙겨가세요.
깔끔해.
여긴 탈의실이고요. 스파샵이 생화 꽃장식으로 중간중간 장식해놨는데 너무 예쁘고 진짜 센스 터지지 않아요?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너무 예쁘다. 고급 그 자체. 대박. 오, 진짜 좋다. 어? 너무 좋아.
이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위한 공간이라고? 아, 미쳤어, 진짜. 뜨거워. 어우. 그냥 조그만 데도 있고. 저게 끝인 줄 알았는데 하나 더 있어. 야, 미쳤다, 여기 진짜.
리조트에 사람 진짜 많았는데 이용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어, 여긴 차가워.
옆으로 가면 야외 공간도 있어요.
음, 여기 야외 공간도 있어.
야외에 private sunbed가 있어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았답니다.
맛있다. 좋은 데도 있어. 완전 프라이빗하겠다. 이런 데도 있어. 어, 너무 시원해.
발리 여행에서 하이라이트!
어머머머, 손 만지는데?
So before we release, we blessing with the holy water.
Blessing, 아, 기도해줘.
Yeah.
참가 비용 삼만 원 정도
We hope the turtle
예.
내고 거북이 방생 체험했어요.
will be safety when.
원래 꾸따 해변에서 하려고 하다가 왕복 택시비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하려고요.
가서 가서 건강하게 살아라고
어, 너무 건강하다, 애들.
건강히 살아라.
기도해주는 거야, 이렇게.
여긴 조용히 소규모라서 좋았어요.
기도해줘.
애들아, 오래오래 살아라. 응. 기도해주시네, 이렇게.
오래 살아.
기...
거북이 받으려고 기다리는 것도 없어서 좋아요.
감동적이야.
울지 말고 오래오래 살아.
잡아먹지 말고 오래오래 살아라.
음, 상가
음.
어떤 친구로 할 거야?
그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아니면 이 둘 중에 한.
마음에 드는 친구를 고르고
이 친구로 할 거야?
음. 활발한 애들도 있고 좀 얌전한 애들도 있어.
다른 거야.
짐바란 해변에 내려가서 놓아줍니다. 아기 바다 거북이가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어, 잘 가.
아기 바다 거북이가 본능적으로 바다 냄새를 맡더니 막 기어가더라고요.
바닷가로 내가 데려다 줄까 말까?
아니야, 데려다 주는 거 아니야. 혼자 가는 거야.
혼자 가게 냅둬.
자, 여기.
간다. 힘내, 힘내, 파이팅!
아주 씩씩하게 잘 걸어가네요. 근데 그쪽 방향이 아니야. 제대로 나아가길 바라는 부모의 마음인가.
내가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행복해. 다음에 또 와. 바다 세상을 보고 싶을 때 와.
와, 왔어, 왔어.
알았지?
바닷가 왔어.
잘 간.
첫 번째 파도가 왔는데 바다로 나아가기 실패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나아가는 아기 거북이.
잘 가.
잘 가. 내가,
깡총이 힘내게.
내가 널 지켜줄게.
그리고 또 두 번째 파도가 왔는데 파도 타고 바다로 나아가기 또 실패했어요. 뭔가 인생의 진리를 배우네요. 지쳤는지 쉬었다 가는 중, 그리고 뒤에선 응원 중. 그때 세 번째 파도가 오더니 아기 거북이가 바다로 나아가기 성공했어요.
잘 가.
밀물썰물을 잘 만나야 되네.
장난 아니지.
음. 우와.
짐바란해변 seafood 먹으러 왔어요. 짐바란해변은 서쪽이라서 노을이 참 예뻐요.
아.
개인적으로 누사두아 해변보다 짐바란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카페 앉았어요.
짐바란해변 seafood 유명한 거 아시죠?
하면서 먹는 짐바란 씨푸드.
어, 이렇게 타고 가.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view도 좋고 음식도 진짜 맛있었어요. 그거 아시나요?
어, 색깔이 보라색 나온다, 진짜.
발리 노을은 보랏빛이에요.
빛 노을.